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소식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클래식 현재 가격 이만 사천오백칠십 원 들어오면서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이더리움 클래식 찐 바닥이 나왔다고 지난 시간 설명드렸는데, 자, 바닥에서 다시 올라오 쳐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오늘 정확하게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 바닥 구간 여기라고 집어드렸죠. 이만 천 원 구간이 여기 진짜 찐 바닥이기 때문에 매수 때려도 늦지 않은 자리라고 말씀드렸고, 자, 말씀드리자마자 위로 차트는 상방으로 향하고 있어요. 위로 날아가고 있는 그런 차트에서 지금도 늦지 않았죠. 상승 추세선 유지하면서 계속해서 상승 유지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자, 트레이딩뷰 와서 차트 정확하게 전문적으로 한번 분석해 보자고요. 자, 바닥 구간 제가 이만 원 구간 여기 구간 잡아드렸습니다. 자, 정확하게 이만 천 원 구간 여기 구간을 바닥으로 잡은 이유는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전 고점 전 저점 역할을 했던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만 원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고요. 여기 구간을 지금 정확하게 터치하고 위로 상방으로 향하는 그런 차트가 되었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여기가 진짜 바닥 중에 바닥이라는 것입니다. 자, 바닥 다음에 이제 지하실이 있냐고요? <laughs> 아, 그렇진 않습니다. 바닥이 찐 바닥이기 때문에 이제 올라오는 그런 추세에 있다라고 정리가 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풀매수 때려도 괜찮은 자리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겠죠. 자, 하지만 저기 위에서 물려 계신 분도 참 많이 계실 겁니다. 자, 사만 원대, 오만 원대 불장대 지금 이때 물려갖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도 참 많이 계세요. 자, 이게 다, 다 매물대거든요. 매물대는 사고 팔았던 흔적인데 여기 많은 분들이 지금 물려 계셔갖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다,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다 하시는 분들도 다 희망 버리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절대 포기만 안 하시면 수익 다 자리 오니까 기다리시라는 것인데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시간 싸움이라는 거, 지금부터는 시간 싸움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종목 브리핑 개개인에 맞춰서 제가 드리고 있는 이유인데요. 개인마다 평단가가 다 다르실 거예요. 누구는 또 여기서 샀고, 누구는 여기서 샀고, 누구는 또 살려고 준비 중일 거예요. 개개인마다 자금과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종목 대응 방식이 다 달라집니다. 제가 무료로 소통 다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제 개인 연락처 띄워놓습니다. 자, 여기로 구독했다고 구독 두 글자 찍어주시면요, 제가 무료로 평단가를 여쭤볼 겁니다. 종목 상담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실시간으로 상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도움을 좀 받고 싶다, 전문가의 의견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내가 진짜 물려갖고 내 소중한 시드가 물려갖고 지금 마음이 너무 아프다 하시는 분들 하소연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실시간으로 제가 다 동, 종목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 개인 연락처 있습니다. 자, 전화 주셔도 좋지만 제 개인적으로 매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하셨다고 문자로 적어주시면 확인 후에 아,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니까 뭐 부담 가지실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뭐 여러분들께 뭐 하자고 그런 게 아니라 도움 드리기 위해서 이런 영상 찍어보니까 어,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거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자, 계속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죠. 네 시간 봉으로 내려갑니다. 네 시간 봉상 계속해서 상승 추세 유지하면서 박스권 매물대를 그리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자, 다음 층으로 넘어왔어요. 여기를 확연히 지금 다음 층으로 넘어왔죠. 자, 상방으로 들어 올리면서 위로 상승을 추세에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음 매물대 구간이 진입했다. 다음 층으로 이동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고요. 여기가 일 층이라면 지금 이 층으로 넘어온 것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 층이기 때문에 이제 삼 층, 사 층 계속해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갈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물대를 쌓고 지금 상승 추세선을 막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 않겠느냐라는 게 저희 분석이고요. 한 방에 올라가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거래량이 지금 계속 줄고 있죠. 그래서 한번 꺾이고 추세선 막고 이런 식으로 흔들면서 점차적으로 올라가는 추세를 만들 것이에요. 그러면서 또 한번 불장이 찾아오겠죠. 이더리움 자체는 너무 저평가되어 있어요. 지금 이더리움 자리를 뭐 리플과 솔라나가 대처한다는 그런 소리도 있지만 영원한 이인자는 이더리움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는 많은 알트코인 종목들이 많은 알트코인 종목들이 이더리움 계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원한 강자는 이더리움 자리를 넘보기 힘들 것이라는 것이 저희 분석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 여기 구간을 매물대 쌓고 지금 상승 구간 친다면 이만 오천 원 구간도 충분히 보인다. 아, 앞에 매물대가 있죠. 자, 여기 구간 또 다시 진입하면 여기가 삼 층이라는 것입니다. 삼 층까지 진입할 수 있겠다라는 것을 전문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러프하게 지금 진입하신다 해도 늦지 않은 그런 자리가 되겠다. 찐 바닥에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단타를 잘 해야겠죠. 단타 치고 우리는 수익을 여러 번 봐야지만 수익이 극대화할 수 있고요. 적은 금액으로도 우리가 큰 수익을 볼 수가 있겠죠. 단타를 여러 번 하는 게 한 번 종목 장기 홀딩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겠죠. 십 퍼센트 여러 번 익절하는 게 훨씬 더 유효하다는 거죠. 그래서 단타 치는 종목도 제가 매일 잡아두고 있습니다. 자, 종목 좋은 자리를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종목이 좋은 그런 종목은 없습니다. 자리가 좋은 것이겠죠. 자리 좋은 종목들 제가 발굴해서 매매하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구독하셨다고 구독 두 글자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구독자 소통방에서 함께 재밌게 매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만 말씀드리는 거 있는데요. 제가 매일 단타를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단타하면서 여러분들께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이렇게 아침 아홉 시에 급등 주는 급등 경주마들 제가 미리 잡아드리고 있어요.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 차트 분석 기반 하에 재단에서 이야기가 나오는 게 있단 말이죠. 그런 비밀스러운 정보들을 여러분들 영상에선 다 풀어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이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고요. 자, 아더 종목 저도 실제로 지금 포지션 들어가서 수익 보고 있고요. 아더코인 오천사백팔십만 원 매수를 했습니다. 자, 오늘 여덟 시 반에 매수를 했고요. 자, 지금 현재 수익 보십시오. 백사십사 퍼센트 지금 수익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 지금 칠천구백만 원 수익이 났어요. 뭐 자랑, 제 자랑 좀 했지만 여러분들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를 제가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단 말이죠. 자, 이런 거 한 번씩만 먹어도 엄청나게 수익 급등하는 거, 늘어나는 거 시간 문제라는 거죠. 자, 단돈 뭐 백만 원 이렇게 작은 금액으로 제가 말씀드린 거 일억 만들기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자 실시간 방에서 이런 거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소통하면서 재밌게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소통하시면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료 아니냐고요? 돈 안 받습니다. <laughs> 유료로 뭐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께 십 원짜리 한 장 뭐 받을 생각도 없습니다. 제가 바라는 거는 어, 좋아요 하나씩, 구독 한 번씩, 뭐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는 거 뭐 어렵지 않잖아요. 일 분 정도만 투자하셔갖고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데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현재 시간 골렘 추천드렸고요. 아침에는 아더 추천드려서 시원하게 수익 받습니다. 저는 무조건 차트 기반 하에 차트 분석하면서 매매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거를 반드시 적어드려요. 이런 근거도 없이 매매 추천하시는 분들 진짜 안 됩니다. 책임감이 없는 거예요. 최소한의 근거를 내드리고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창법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번호 띄워드리니까 뭐 전화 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하고 있죠. 매매할 때는 전화 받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구독 문자로 두 글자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구독 했다고 표시를 해주셔야 제가 알겠죠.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자, 구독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이 단타 종목과 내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대응 방법, 종목, 평단가 이런 거 보내주시면 무료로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네요. 또한 구독해주신 분들께, 모든 분들께 선물 드리고 있어요. 자, 차트 매매 기법 총정리집입니다. 자, 이거 자료 제가 오 년 동안 노하우를 다 녹여놨단 말이죠. 여기다가 그 노하우 싹 다 들고 가십시오. 자, 차트 보는 방법부터 제가 설명드린 거 이해 안 간다, 단톡방에 설명드리는데 그런 거 이해 안 간다, 요 자료 보시면 전부 다 이해 가니까 보시고 도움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구독자 소통방에서 뵐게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